그 아저씨가 그런 거야.
안 먹어봤어.
이제 물 댈 때 되면 내가 이제 이렇게
아니, 지금 먹어봤는데.
나 너무 젓가락으로 먹으면
음.
아침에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거든.
어, 버섯 넉넉히 넣고.
엄마 많이 잡수셔. 예?
예?
국만 잡수면 이거, 이, 이런 거 이렇게 저 골고루 좀 저, 저 잡수시라고. 내년에는 뭐야, 저 동네 가서나 저 동네 할라, 이, 저, 이 할머니들이랑 이렇게 저 식사하게 할 테니까, 자, 자, 이거 저 많이 잡수셔. 입맛 없다고서나 저, 뭐 그냥, 응?
동네 잔치에?
안, 응? 안 잡수고 그러지 말고.
내년에는?
음.
엄마 이거 연어 좋지 않아 이거? 응? 엄마 이거 드려? 이거.
너무 크게 쓸었어.
이거?
음.
아까 얼은 거 썰었더니 왜 녹으니까 착 늘어지네.
아빠 이거 얼마나 있어야 돼? 위에 빠지고 밑에 빠지고 경계에서 빠졌네? 거의 조금 조금만 더 하자.
야, 저 막내 니가 한 바퀴 뺑 돌아.
네? 네.
그래, 그래.
오빠도 나오게.
네.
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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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이고. 사진 찍는 게 잘 잡혀 예쁘게.
야.
멋진 얼굴 더, 더 멋지게 나오고.
없어.
아이, 소주야. 아이고.
아, 빵꾸 났다니까.
우리 안 먹어. 소주 한 병 더 가져와.
한 접시 다 먹어.
응? 야, 다른아 소주 어디 있냐?
또 갖고 와요?
응. 아, 우리 그, 응?
아니, 어제 또 거 아니야, 또. 어제 누가 갔지?
아니요. 어제 우리 저 같이 교대는 저 상무가 이제 저 둘째인가 저 승희
이거 좀 좀만 치워봐.
내가 그냥 이거 정말 막 잘랐거든.
보고서 가족여행 간다고.
김치가 김장김치잖아요.
그래서 나 내가 이틀 하는 거야.
응, 응, 겉절이. 김장김치 어떻게 알았어?
지난주에, 지난주에 내가
엄마 그냥 이쪽 반쪽.
딱꼭 말아?
안 잘마? 응.
뭐, 아이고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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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맛있다. 이거 소금을 찍어야 맛있어.
우리 얼린 것을, 얼린 것을 드셔야지.
내가 또 내가 해야 되는데.
얼린 게 맛있는지.
며칠 있다가 또 나 저
근데 이건 뭔데?
해동, 해동시켜.
시계집에서
이거, 이거,
엄마?
가야 되거든.
엄마! <laughs> 엄마! 안 들리나 봐.
내가 먹여줄까?
<laughs> 맛있어, 엄마?
아니에요.
아니,
<laughs> 맛있어? 아, 모르나 봐.
진짜 세 번 했는데
<laughs> 많이 드세요. <laughs>
한 번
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, 이건가?
응?
바로 먹어.
에휴.
저 얼은 거 해동, 저, 뭐.
어떻게 해?
고기?
아,
그거 해동시킨 것도 오빠 엄청 많잖아, 지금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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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, 근데, 근데 맛있어.
그게 뭔데?
이렇게, 이렇게, 이거 좀 밑에 딱.